국자감 문학상 가곡 작사 부문 이영수 회장님 시상해 주십시오. 어, 수상자는 어, 박호제님, 그리고 가요 작사 부문 소승갑 회장님 시상 참여해 주시고요. 수상자는 박원동, 장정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리고 국자감 문학상 시 시조 부문 수상자는 강필원, 김현숙, 신석순, 김세경, 백은익, 이영태, 장경숙, 정혜리, 권인숙, 이대겸, 장상아, 정하경, 조성애, 진태원님 이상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국자감 문학상 최우수상 성명 박호제, 이한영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정희님 먼저 하시고요.
국자감 문학상 최우수상 성명 장정희, 이한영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국자감 문학상 최우수상 성명 박원동, 이한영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